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당이페이 구단의 쏘팔코사놀 마지막 대국입니다. 신진서 구단 어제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죠. 쉬자양 선수에게 필승의 국면에서 손이 빠르게 나가면서 경솔하게 실수를 해버렸어요. 세계 일 위답지 않은 바둑을 보여줬는데 오늘 바둑에서 꼭 승리해야 결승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어떤 내용일지 함께 바둑 보시겠습니다. 흑이 신진서 구단이고요. 백이 당이페이 구단입니다. 어제 바둑 정말 충격이었죠. 사실 어제 바둑을 이겼으면 일단 결승행을 확정 짓고 편하게 이 바둑을 둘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만약에 이제는 이 바둑 패배하면 결승행이 확실하지 않아요. 동률 제대국을 둬야 되는 상황입니다. 경우의 수가 복잡해지고 있어요. 신진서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최악의 경우의 수로 갈 수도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일단 바둑의 초반을 보시면 여기를 붙여갔어요. 당이페이 선수 이쪽 붙여갔는데 이 붙여가는 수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 수입니다. 흑이 여기까지 다가갔을 때 유력한 한 수예요. 이곳을 막으면 뻗고 날일자 둬서 흑이 이 자리를 계속해서 두어가면 백도 선수를 뽑고 여기 눌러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우하 쪽도 차지하고 눌러가는 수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흑은 귀 쪽을 막는 게 더 많이 나오는 진행이고요. 여기 두 칸을 벌릴 때 붙이는 수가 맥점입니다. 이 수는 원래 같으면 악수가 돼야 되는데 지금은 오히려 백의 모양이 어정쩡합니다. 여기를 밀어가는 수가 아파요. 이곳을 받자니 중복이죠. 그렇다고 안 받자니 여기 치중이 바로 눈에 띕니다. 이렇게 두 점이 잡히거나 뻗어서 안형이 뺏겨버리죠. 그래서 백이 중복 모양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젖히는 수는 거의 두어지지 않고요. 이곳을 뻗거나 아니면 실전처럼 그냥 젖혀가고 이어가면서 중앙 쪽은 오히려 흑한테 내주는 대신 백은 오른쪽으로 날일자를 두면서 여기 밀어가는 거를 없애는 거죠. 많이 나오는 진행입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차지하면서 좌쪽을 흑은 압박할 수가 있겠죠. 우하 쪽에서는 아무래도 백이 한 발 더 나갔기 때문에 약간이라도 손해예요. 좌쪽에서 실리로 이득을 봐야 되는 장면이죠. 여기서 이제 인공지능은 이 수를 다 선수하고요. 임시방편으로 지켜놓은 다음에 우측을 차지해서 발빠르게 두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당이페이의 기풍, 이런 수 잘 안 두죠. 확실한 수만 두고요. 약간 나쁘더라도 두텁게 두텁게 따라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후수지만 이렇게 지켜줍니다. 그리고 이런 스타일이 신진서 선수가 정말 싫어하는 스타일이에요. 바둑은 앞서 있는 것 같으나 턱 밑에서 계속해서 추격을 하는 거죠. 백 점짜리 수는 아니더라도 계속해서 구십 점, 팔십 점짜리 수를 연달아서 두면서 상대방을 압박하는 당이페이의 스타일이 되겠습니다. 일단 초반 백이 발이 느린 수를 두면서 한 집 정도 손해봤지만 한 집은 뭐 아무것도 아니죠. 팽팽한 형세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이 장면에서도 사실 버텨간다면 이렇게 최대한으로 집을 차지할 수도 있으나 아예 이쪽으로 한 점을 잡아두면서 지금은 확실하게 한 점 잡아두고 실리로 백이 챙겨줍니다. 계속해서 한 집에서 한 집 반 정도 흑이 유리한 상황. 여기서 당이페이 선수 이 자리 들어가면서 일단 첫 번째로 실리에서 확실히 우세를 가져가겠다, 그런 작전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이곳을 막기에는 백도 뛰어나와서 양쪽이 갈라지기 때문에 흑이 부담이죠. 흑은 넘겨줘야 되는데 일단 실리로 꽤 큰 자리를 차지했고요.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도 이에 질세라 우측을 차지하면서 우세를 내어줄 수 없다는 거죠. 두 기사의 기싸움이 보입니다. 이렇게 우측 차지하면서 서로 계속해서 집을 차지하고 있어요. 이제 이 장면에서는 좌측인데 좌변을 인공지능은 그냥 이렇게 집을 내어주더라도 한 집 반 정도 흑의 우세, 아니면 이곳을 아예 깨러 들어가더라도 흑이 공격할 수 있기에 한 집 반 정도 흑의 우세라고 합니다. 하지만 실전에는 여기 우하쪽 교환을 해놓고 약간 애매하게 이 자리로 들어갔어요. 여기 들어가서 좌측을 이렇게 눌러놓는다면 아까보다 집으로 확실히 이득을 받고요. 실전처럼 공격 오면 아예 파고들어서 깨버리겠다는 거죠. 당이페이 선수가 신진서 선수에게 선택하라고 질문을 던진 건데 신진서 선수는 공격을 선택했고요. 당이페이도 봐둔 수순이 있죠. 여기 한 칸을 띄어서 중앙 쪽을 막을 때 젖혀가면, 이거 막으면 단수가 굉장히 아픈 자리가 됩니다. 이으면 이거는 백이 살기도 했고 흑의 모양을 우그러뜨렸죠. 흑도 이렇게 패를 하는 게 정수고요. 당이페이가 봤던 수순이 이겁니다. 이렇게 패가 됐는데요. 여기서 인공지능은 이쪽을 찔러서 팻감 쓰는 수가 크다고 이야기하는데 실전에는 우상 쪽을 이렇게 찔러갑니다. 이 수도 어마어마하게 크죠? 충분히 들 수 있는 팻감이고요. 물론 인공지능이 말한 것보다는 한 반집 정도 손해일까요? 아주 약간 손해지만 그 정도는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당이페이 선수도 이렇게 패를 하면서 좌측에서는 실리로 이득을 봤죠. 팽팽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서부터 당이페이가 약간 소극적인 수를 둡니다. 이곳을 붙여서 계속해서 집으로만 생각을 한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중앙 쪽을 뛰어서 눈에 안 보이는 두터움을 챙길 차례였습니다. 이렇게 뛰어서 하변 쪽도 흑이 아직은 못 살아 있어서 찝찝하고 중앙 쪽 좌측부터 나온 이 중앙 쪽 흑돌도 못 살아 있어서 찝찝합니다. 물론 실리로는 당할 수 있으나 그래도 이번에는 눈에 안 보이는 집을 선택했어야 돼요. 하지만 실전에는 눈에 보이는 집을 선택을 했고요. 여기가 여기 단수까지 치고 막아놔서 끝내기로는 엄청나게 이득을 봤습니다. 나중에 이곳 나가고 이렇게 나간다면 꽤나 큰 이득을 볼 수 있죠. 실전에 끊어놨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나가고 나가면 흑이 이어준다고 계산했을 때 백이 이쪽 상변에서는 어마어마한 이득을 챙겼어요. 하지만 중앙 쪽이 그만큼 두터웠습니다. 이 한 칸 뛰는 수가 굉장히 준엄했어요. 당이페이가 이곳까지는 빠르게 밀었는데 신진서 구단이 이곳 치받으니까 응수가 끊겼습니다. 이게 바로 당이페이 선수의 착각이었어요. 이 치받는 수를 생각 못한 겁니다. 정확히 말하면 백이 이 자리까지 두고 백이 끊어가서 여기 끊으면 나가서 가능하다고 본 거죠. 이쪽을 지키면 흑돌이 끊기고요. 이거는 뭐 바로 봐도 끝나겠죠. 큰일 나고, 그렇다고 여기를 지키면 이곳에 끼워가가지고 역시 흑이 곤란해집니다. 여기까지만 딱 수읽기를 한 건데요. 뭐 이쪽을 이으면 쉽게 그냥 이런 데 붙여가기만 해도 대책이 없죠. 이으면 숙이고요. 받으면 끊어서 대책이 없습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쪽 못 끊으니까 지금 흑이 이 치받는 수 헛수라고 생각을 한 건데 조금 더 읽으니까 오히려 안 되는 거예요. 이 자리 두고 그냥 지켜버리는 게 아주 좋은 수입니다. 여길 지켜서 백은 지금 중앙 쪽을 어디 이으면 여기 좌쪽 사활이 걸리기 때문에 이곳을 살아둬야 되는데 이때 끊어가면 이제는 끊는 수가 가능하다는 거죠. 한번 돌아가는 이쪽으로 지키는 수를 깜빡했고요. 당장 끊는 수는 안 되지만 신진서 선수는 이 수를 봤기 때문에 치받는 수 결행한 겁니다. 이렇게 되니까 결국 흑이 다 연결됐죠. 그리고 백은 후수로 살아야 됩니다. 물론 끝내기를 하면서 살긴 사는 거나 지금 상변 쪽에서 집으로 흑이 손해본 거를 하변 쪽 연결로 모두 만회를 했습니다. 당이페이 입장에서는 현차를 챙기다가 공격할 수 있는 찬스를 놓쳐버렸고요. 이렇게 되니까 바둑 흑의 흐름으로 돌아섭니다. 계속해서 한 집 정도 차이 턱 밑에서 추격했던 당이페이가 이제는 확실히 불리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하변 쪽에서의 확실한 착각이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실전 보시면 당이페이 가장 큰 자리 이 자리를 차지하니까 신진서 선수가 이곳 젖혔어요. 이 수가 아주 따끔합니다. 여기서 백이 이곳에 나간다고 보면요. 흑은 여기 지키지 않습니다. 이제는 중앙 쪽으로 두죠. 여기 끊어봤자 두 집 내고 살아버리면 되죠. 이렇게 됐을 때 이 뻗는 수 백이 한다고 볼 수도 있는 자리거든요. 그런데 여길 먼저 오니까 백이 오히려 당해야 됩니다. 심지어 이거 막으면 여기 끊어서 패로 두겠다는 거예요. 좌쪽 백을 잡으러 가는 팻감이 있겠다는 거죠. 그래서 정수는 여기 뻗어야 됩니다. 이렇게 진행되는 건데 이렇게 되면 세 집 정도 흑이 유리합니다. 사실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나죠. 아직도 지금 결정되지 않은 곳들이 너무 많아서 형세는 세 집 정도면 미세한 바둑이긴 합니다. 물론 흑이 이긴 건 확실하죠. 흑이 유리한 바둑임에는 틀림이 없으나 그래도 당이페이가 계속해서 턱 밑에서 추격하면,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겠지만 신진서 선수 어제 바둑 훨씬 유리한 바둑도 졌거든요. 당이페이도 기회를 충분히 노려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이페이가 먼저 서둘러 버렸어요. 이곳을 막아서요, 패를 하겠다고 합니다. 지금 바둑이 나쁘다고 본 거죠. 흐름이 확실히 나쁘다고 보고 먼저 이렇게 무리를 가니까 신진서 선수 thank you죠. 팻감도 많은데 왜 상대가 패를 걸어주지 싶었을 겁니다. 여기 젖힌 수는 팻감이죠. 안 받았다가는 이곳이 끊깁니다. 받았고요. 서로 팻감을 쓰는데요. 여기서 이곳 나간 거는 이 자리 끊는 맛을 남겨두기 위해 둔 겁니다. 한 팻감 손해이긴 하나 지금 중앙 쪽 흠집을 조금이라도 노려야 당이페이도 승산이 있다고 본 거죠.
계속해서 서로 팻감을 쓰고 있고요. 백도 이 자리를 나가서 악수 팻감이지만 팻감을 쓰면서 계속해서 패를 이어가는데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이 자리를 끊었습니다. 사실 이 수로 여기를 따내서 악수를 응징하더라도 바둑 확실히 이겨 있거든요. 다섯 집에서 여섯 집 정도 앞서 갑니다. 하지만 신진서 선수는 이곳을 끊어서 패를 아예 이기겠다는 거예요. 이 수가 그런데 약간 위험한 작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악수 팻감이에요. 원래는 이쪽 끊는 끝내기가 남아야 되는데 여기를 끊으니까 백이 호구 쳐서 받아서 끝내기가 남지 않죠. 패는 이길 수 있으나 확실히 손해를 보면서 시작이기 때문에 약간이라도 변수가 생깁니다. 하지만 신진서 선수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우상 쪽을 결행한 거죠. 팻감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신진서 선수의 작전도 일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앙 쪽을 계속해서 당이페이가 악수 두고 있는데 이쪽을 이었으면 이 바둑 쉽게 갔습니다. 여기 이으면요, 끊어봤자 흑이 두터운 모양이죠. 아무 수도 안 되는데 실전에 여기를 끊었습니다. 여기를 끊었는데 이 장면에서 당이페이가 팻감으로 생각하고 그냥 이곳을 따냈거든요. 이수로 여기를 이렇게 양단수하고 따냈으면 흑도 이어서 받아야 되거든요. 그때 따내면 중앙 쪽 백돌이 안 잡히는 순간 패도 지고 중앙 쪽도 다 깨져서 이거 큰일 납니다. 약간 복잡해질 수가 있었어요. 뒤로 돌아가서 흑이 이 자리를 이었으면 일곱 집까지 유리했거든요. 엄청나게 유리했죠. 덤 빼고 일곱 집이기 때문에 반면으로 한 열네 집 정도 유리했습니다. 하지만 실전에는 이 자리를 끊으니까 이렇게 양단수하고 따내는 순간 두 집까지 줄어듭니다. 순식간에 다섯 집을 잃어버린 거죠. 신진서 선수 아찔했던 순간이고요. 저는 이 바둑 생중계로 봤는데 여기서 약간의 표정 변화가 있었어요. 확실히 신진서 선수도 실수라고 느낀 거죠. 하지만 다행히도 시간이 없던 당이페이 그 판단을 하지 못했고, 여기서 만약에 또 팻감 쓰고 따냈으면 이거 정말 큰일 났습니다. 이거는 확실히 백쪽으로 흐름이 넘어갈 수도 있는 그런 장면이었는데 다행히도 여기를 따내서 이 중앙쪽 악수를 받아 먹었고요. 이수가 오늘 바둑의 승차학입니다. 상변패를 내어주는 대신 중앙 쪽 악수를 확실히 얻어냈습니다. 여기서도 사실 신진서 선수가 약간 장고를 했어요. 이 장면에서 이곳을 따내면 여기 따내서 똑같아지거든요. 정말 떨리는 순간이었는데 다행히도 여기를 따냈고요.
이 장면에서 신진서 구단의 표정 아직 확실하다는 생각은 안 들었을 겁니다. 집만 세봤을 때는 막상 만만치 않거든요. 이 중앙 쪽 흑의 두터움이 확실하지 않기에 신진서 선수도 확실히 초조함을 느끼고 있는 장면이었는데요. 계속 실전 보실까요? 일단 하변 쪽에서 여기를 이렇게 끄는 수, 집으로는 확실히 악수지만 곧 나오겠지만 중앙 쪽으로는 확실히 이득입니다. 여기를 붙여서 지금 결국 어떻게 되는 모양이냐면 이 자리를 이렇게 정리하면 집으로는 제일 이득이지만 이렇게만 된다고 보더라도요, 흑이 중앙 쪽에서 엄청난 이득을 받죠. 하변 쪽 한 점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실전에 씌워갖고요. 여기까지 붙이니까 갑자기 뭐 흑집이 엄청났죠. 이렇게 지금 된다고 보면 경계선이 엄청납니다. 흑집이 여기서 갑자기 스무 집 넘게 붙었어요. 이 안 보이는 집들이 결국 이 중앙 쪽 백의 악수로 인해서 난 거고요. 상변 쪽 패를 주고 대신 중앙 쪽 악수를 받아먹은 그 선택이 옳았음을 증명하는 순간입니다. 신진서 선수 어제 정말 아픈 패배를 당했지만 오늘 바둑에서 냉정함을 되찾고 결국에는 승리 목전까지 갔습니다. 물론 흔들리는 장면도 있었으나 흔들리는 장면에서 완벽한 판단을 해내면서 결승까지 이제는 한 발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곳을 끊어가는 수 당이페이의 승부수인데 사실 뒤로 물러나도 이기긴 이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둬도 반면 한 열세 집에서 열네 집, 여섯 집, 일곱 집 정도 이겼으나 실전에 이곳까지 둬서 다 잡으러 가고요. 축장문 안 된다는 이야기죠. 아무것도 안 됩니다. 계속해서 공격을 오지만 신진서 구단이 흔들릴 리가 없죠. 이거 이으면 이 자리 딱 둬서 장문 모양입니다. 마지막 노림수인데 당연히 그 수 보고 있고요. 여기 중앙 쪽 승부수까지 다 막아내면서 바둑은 이제 끝내기가 됩니다. 끝내기 됐는데 차이가 꽤 많이 나요. 이 바둑 지금 현재 반면 열다섯 집도 넘게 차이 나고요. 덤 빼고 거의 열 집 차이기 때문에 약간 심하게 말해서 제가 두더라도 열 집이면 역전 안 당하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해 봅니다. 당이페이도 근데 바로 던질 수가 없죠. 이 판 이기면 당이페이도 결승의 길이 남아 있었거든요. 마지막 남은 결승의 경우의 수를 이 한 판으로 날려버렸고 신진서 선수는 이 한 판으로 결승을 가져오게 됩니다. 결국 여기서 몇 수 더 두고 당이페이가 돌을 걷었는데요. 돌을 걷었을 때 시점에도 열 집 정도 차입니다. 반면 열일곱 집 정도 차이니까 종반치고 차이가 꽤 많이 났죠. 사실 그 전에 돌을 걷었어야 되는 바둑임은 분명하지만 신진서 선수에게 패한 것보다는 결승을 가지 못했다는 그 아쉬움이 이 바둑을 던지지 못하게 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당이페이 선수 이 바둑 던지고 나서 가장 먼저 말했던 게 바로 중앙 쪽이에요. 여기서 이곳을 끊을 때 여기 한 점 잡았으면 되지 않냐 딱 말하더라고요. 당이페이도 그 승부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더 아쉬웠어요. 여기를 딱 따냈으면 신진서 선수 어제의 패배 트라우마도 약간 생각이 나면서 정말 흔들릴 수 있었거든요. 아찔했던 순간 단 한 번의 그 순간에 넘기니까 신진서 선수 결국 탄탄대로했습니다. 쏘팔코사놀 이제 결승 투샤오이와의 다시 재대결입니다. 뭔가 서사가 확실히 맞죠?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결국 결승에서 주인공이 승리합니다. 그리고 결승 가는 길에 한 번 고비가 있죠. 그 고비가 바로 어제 쉬자양과의 대결이었다고 보면 신진서 선수의 우승의 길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바둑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